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PS 스토어에서 썸머 세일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무려 888가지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고 최대 할인율은 80%까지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세가가 제작한 2020 도쿄올림픽이 30% 할인된 가격 32,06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게임이 게임인지라 깊이 있는 게임성을 느낄 수는 없지만 올림픽 개막에 맞춰서 분위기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이나 가까운 지인이나 친구, 연인과 함께 할 만한 파티게임으로 제격인 것 같습니다. 본작은 세가 게임즈에서 제작한 세가 올림픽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으로 총 2명이 같이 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 8명까지 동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개성 넘치는 아바타를 만들어 경기에 참여할 수도 있고 마스코트 미라이토아를 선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축구나 농구와 같이 상대적으로 긴 시간이 걸리는 종목에서는 궁극기를 통한 아케이드성 강한 플레이가 진행됩니다. 세가가 전통의 아케이드 강자였던 만큼 간단한 미니게임식의 스포츠 게임을 만드는 데 노하우가 있는 제작사라서 가볍게 즐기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할인율 자체가 높지는 않고 일부 종목은 온라인 렉이 심해서 원활한 게임 플레이가 힘든 것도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東京2020オリンピック The Official Video Game。
그 외에도 다양한 다른 스포츠 게임들도 할인 중입니다. 먼저 FIFA 21 스탠다드 에디션이 79% 할인된 가격 15,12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실 멀티플레이가 핵심 컨텐츠인 게임인데 얼티밋 팀 온라인이 끝물인 상황이라서 가볍게 싱글 플레이로 커리어 모드 정도만 즐기거나 평소에 축구 게임을 거의 플레이하지 않으셨던 분들 또는 지인이나 친구와 함께 즐길 게임을 찾는 분들은 이번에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NBA 2K21이 플스4 버전이 16,250원, 플스5 버전은 72% 할인된 가격 21,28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플스4 버전은 전작과 거의 차이가 없고 할인율도 지난 세일보다 크지 않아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플스5 버전은 온라인 컨텐츠가 끝물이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차세대 기기로 발매한 스포츠 게임 중에서 가장 발전한 모습을 보여준 게임이라고 생각하기에 차기작 발매를 기다리면서 잠시 찍먹할 용도로 플레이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eBASEBALL 파워풀 프로야구 2022 50% 할인된 가격 41,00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른 야구 게임에 미친 영향력이 정말 어마어마할 정도로 게임성이 탄탄한 시리즈인데요. 야구라는 스포츠 자체의 매력을 잘 표현한 깊이 있는 시스템과 석세스 모드를 비롯한 양질의 컨텐츠가 장점입니다. 특히 이번 작에는 비록 일본팀 외에는 가상 선수이기는 하지만 2020 도쿄 올림픽 모드가 추가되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뼈아픈 단점인데요. 저 개인적으로 핸드폰 카메라를 이용해 실시간 번역기와 공략을 참고해 게임을 해보려고 시도도 해봤었는데 상당히 번거롭고 귀찮은 일이라서 결국은 일본어가 되지 않으면 게임을 100% 즐기기 힘들다는 점 꼭 참고 바랍니다.
eBASEBALL
배트맨 아캄 컬렉션이 80% 할인된 가격 12,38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본작은 락스테디에서 만든 아캄 시리즈 3부작 트릴로지를 합친 번들 세트인데요. 매력적인 캐릭터와 세계관, 타격감 좋은 전투 시스템 등으로 역대 최고의 배트맨 게임 시리즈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캄 어사일럼과 아캄 시티는 GOTY 버전이 수록되어 있지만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 점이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아캄 나이트 단일 작품도 할인 중인데요. GOTY 버전이 8,580원, 일반판은 4,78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만 PS 플러스 컬렉션에 포함된 작품이니 참고 바랍니다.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가 30% 할인된 가격 41,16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볼륨과 크기는 전작보다 분명히 작기는 하지만 모든 요소가 더욱 강화되어 전작과 비슷한 수준의 평론가 평점을 받았습니다. 활기가 넘치는 겨울 배경의 뉴욕을 생동감 있게 잘 표현하고 있으며 원래부터 훌륭했던 스윙 액션과 스토리, 애니메이션 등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새로운 주인공 마일즈의 기본적인 컨트롤 방법은 전작의 피터와 비슷하지만 한층 더 진화하였는데요. 새로운 전투 스킬들은 마일즈의 개성을 더욱 뚜렷하게 표현해주고 있으며 특히 플스5 버전은 듀얼센스를 통해 전달되는 새로운 감각들이 놀라운 몰입감을 선사해주기도 하였습니다. 전작의 흐름을 성공적으로 이어간 꽤나 괜찮았던 스토리, 눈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화려한 그래픽과 듀얼센스로 느낄 수 있는 새로운 플레이 감각 등 전작만큼의 풍성한 컨텐츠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강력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또한 스파이더맨 리마스터가 포함된 얼티밋 에디션은 63,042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스파이더맨 GOTY 에디션은 55% 할인된 가격 20,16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Rated T for teen.
다크소울 시리즈도 할인 중입니다. 다크소울 리마스터가 50% 할인된 가격 22,900원, 다크소울2는 75% 할인된 가격 8,200원, 3 디럭스는 75% 할인된 가격 22,400원, 일반판은 16,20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도 할인 중인데요. 29% 할인된 가격 56,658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2009년 플스3로 독점 출시한 액션 RPG 게임 데몬즈 소울을 플스5로 리메이크한 작품인데요. 완다의 거상 리메이크를 제작해 호평을 받은 블루포인트 게임즈와 SI 재팬이 함께 개발한 작품으로 단순 리마스터가 아닌 리메이크이자 플스5의 런칭 타이틀이었습니다. 원작이 워낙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라서 가능하면 원작의 훼손 없이 큰 차이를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하였고, 따라서 originality를 유지하면서도 오디오와 그래픽, 모션 등을 플스5의 성능에 걸맞게 발전시킨 점이 평론가들에게 좋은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저는 듀얼센스로 전해지는 타격감이 놀라울 정도로 인상적이었는데요. 제가 그동안 해봤던 게임들 중에 정말 손에 꼽힐 정도로 찰지고 중독적인 손맛을 경험하였습니다. 또한 그래픽 변경에 맞추어 적들의 패턴 연출이 원작보다 명확해지고 가시 거리가 바뀌어 피격 거리 등의 패턴 파악 등이 원작에 비해 훨씬 쉬워졌고 탐험 역시 훨씬 쾌적해졌습니다.
더불어 로딩 또한 굉장히 빨라져서 여러모로 소울류 게임을 할 때 느끼던 좌절감을 상쇄시켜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소울류 게임에 관심이 없었거나 중간에 포기하셨던 분들 또는 시리즈 초심자분들이 입문하기에 정말 좋은 게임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헤비레인 앤 비욘드 투 소울즈 컬렉션이 75% 할인된 가격 6,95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퀀틱 드림에서 제작한 interactive movie 어드벤처 게임 헤비레인과 비욘드 투 소울즈를 합친 번들인데요. 유저의 선택과 행동에 따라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가득한 드라마와 서스펜스를 만들어가는 작품으로 한편의 영화를 감상하듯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Because next time, I'll kill everyone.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콜드 워 스탠다드 에디션이 50% 할인된 가격 36,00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차세대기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세대 호환 번들은 42,250원에 구입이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트레이아크와 레이븐 소프트웨어가 공동 개발하고 액티비전에서 유통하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17번째 작품인데요. 이름처럼 1980년대 초반 미국과 소련 간 냉전을 배경으로 하며 블랙옵스 1과 블랙옵스 2의 과거편 사이를 다루고 있습니다. 2020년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임 타이틀이며 싱글만큼은 멀티와 달리 호의적인 반응이 대부분인데요. 전체적으로 블랙옵스 1편에 대한 오마주를 엿볼 수 있으며 비록 플레이 타임은 짧지만 특별한 요소를 이용한 반전 요소와 후반부 벌어지는 공포 연출과 스토리 전개가 호평을 받았습니다. 멀티플레이는 우리가 알던 콜 오브 듀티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여주었는데요. 전통적인 minimap이 돌아왔으며 흐름을 끊어먹거나 캠핑을 조장하던 요소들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다만 맵 디자인과 밸런스 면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우수한 캠페인, 참신하고 재미있는 좀비 모드, 아쉬운 멀티플레이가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리터널이 29% 할인된 가격 56,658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장르적 특성과 높은 난이도로 인해 평론가와 유저 사이의 평가가 갈리는 작품이었는데요. 리뷰 약 111개에 메타 85점, 유저 평점은 7.2점을 기록했습니다. 리터널이 공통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은 부분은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과 사운드를 가진 로그라이크 게임이라는 점으로 차세대의 시작을 알리는 듯한 멋진 그래픽과 사운드로 일반적인 로그라이크 게임보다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준다는 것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외계 행성의 다양한 테마의 맵과 등장하는 적들의 표현에 대한 평가가 좋으며 특히 first title답게 듀얼센스의 진동 표현이나 트리거를 이용한 기술들이 게임에 잘 녹아들어 있다는 점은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슈팅 게임으로서의 완성도도 높은 편으로 속도감을 살린 액션과 타격감이 좋아 조작면에서 재밌다는 평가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게임의 볼륨이 작고 로그라이크 게임치고 한 판의 템포가 길다는 점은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게임 내 다양한 아이템과 디지털 사운드 트랙을 포함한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도 25% 할인된 가격 67,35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철권 7은 80% 할인된 가격 10,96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철권 시리즈 20주년 기념작이자 총 판매량 700만 장을 돌파한 인기 작품인데요. 플스2 시절 철권 시리즈보다 많이 팔리며 역대 철권 중 가장 성공한 시리즈라며 프로듀서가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쉬워진 기본 잡기 시스템과 더욱 박력있고 호쾌해진 타격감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참고로 개인적으로 주말에 한 번씩 온라인 랭크 매치를 돌리고 있는데 지금도 매칭은 원활히 잘 돌아가고 있고 다만 로딩이 조금 길게 느껴지는 점이 거슬리는 부분입니다. 시즌 패스도 함께 할인 중이니 참고 바라며 PC 사양이 좋지 못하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It Takes Two가 25% 할인된 가격 35,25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협동게임 A Way Out을 제작한 개발사 헤이즐라이트의 작품인데요. 독특하고 다양한 게임 플레이와 환상적인 모험에 얽힌 매력적인 스토리텔링이 특징으로 이번에도 협동게임의 매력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 장르를 내러티브와 결합하는 매우 독특한 스토리텔링 방법이 깊은 몰입감을 전달하는데요. 한 흐름을 이질적이지 않으면서도 몰입감 있게 디자인한 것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인이 아니면 플레이할 수 없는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스피디한 진행으로 co-op 게임의 묘미를 잘 살린 작품입니다. 드래곤볼 Z 카카로트가 65% 할인된 가격 22,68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출시 전 팬들의 감성을 자극한 광고로 많은 기대를 받았었던 작품인데요. 원작 스토리에 근접한 경험과 정성스러운 묘사 등이 특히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화려하고 스피디한 전투를 간단한 조작으로 즐길 수 있으며 다른 오픈 필드 게임에 비해서 퀄리티는 조금 부족하지만 드래곤볼 세계를 자유롭게 탐험하는 것은 다른 드래곤볼 게임과의 차별점 중 하나입니다. 게임 본편과 시즌 패스 그리고 음악 compilation pack 등이 포함된 Ultimate Edition도 할인 중인데요. 약 65% 할인된 가격 33,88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드래곤볼 파이터즈 얼티밋 에디션도 할인 중입니다. 약 80% 할인된 가격 22,760원에 구입이 가능한데요. PS 플러스 회원은 추가 5% 할인된 가격 17,070원이라는 역대 최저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길티기어 시리즈로 유명한 아크 시스템 웍스에서 제작하고 반다이 남코 게임즈에서 발매한 드래곤볼 기반 대전 액션 게임인데요. 많은 웹진과 유저들에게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역대 드래곤볼 게임들 중 가장 높은 점수이자 사실상 일본 만화 원작 게임들 중 가장 높은 점수를 달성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완벽을 뛰어넘는 원작 반영 요소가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원작 드래곤볼의 분위기와 길티기어 시리즈에서 보여준 그래픽의 시너지로 인해서 마치 애니메이션을 직접 조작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생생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으며 거기에 접근하기 쉬우면서도 화려한 콤보, 잘 구현한 캐릭터의 완성도 등 게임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준수하고 짜임새 있는 모습에 훌륭한 최적화가 더해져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레드데드 리뎀션 2가 59% 할인된 가격 27,060원에 역대 최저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락스타 게임즈의 전설적인 명작 레드데드 리뎀션의 후속작이자 창립 20주년 기념작인데요. 무려 메타스코어 97점에 빛나는 게임계의 걸작입니다. 오픈 월드 게임임에도 세부적인 요소의 디테일이 매우 충실한 작품으로 플스4 버전의 최적화 또한 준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출시와 동시에 웹진들에게 엄청난 호평을 받았으며 특히 락스타가 이루어낸 기술적 성취와 현실적인 디테일들이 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2021년 2월 기준으로 3,600만 장을 돌파하며 비평적 성취는 물론 흥행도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는데요. 게임 속 오픈 월드 세상을 가장 세세하면서도 유기적이게 잘 표현하였으며 그 속에서 락스타가 선보이는 깊이 있고 몰입감 있는 스토리까지 더해진 명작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명작들도 할인하고 있는데요. 갓 오브 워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이 55% 할인된 가격 15,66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호라이즌 제로 던 컴플리트 에디션은 55% 할인된 가격 10,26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블러드본도 역시 55% 할인된 가격 10,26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차티드 4도 10,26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Choices.
오늘은 PS 스토어 썸머 세일 소식을 소개했습니다. 다소 할인율이 아쉽기는 하지만 소개한 게임들 외에도 정말 많은 타이틀이 할인 중이니 참고 바라며, 그럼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